안녕하세요. 세상 사는 이야기를 나누는 사랑방 채널 Lovely Lovely TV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주제, 바로 부정적인 사람과 일할 때 스트레스를 덜 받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한 번쯤은 경험해 봤을 거예요. 항상 부정적인 말투로 상대를 톡톡 쏘고 문제점만 찾고 해결책은 없는 듯한 사람들, 그들과 함께 일을 할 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는지 모를 거예요. 오늘은 그런 부정적인 사람들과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그들이 왜 그런 삐뚤어진 성격을 가지게 되었는지 몇 가지 주요 원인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감 부족과 불안 때문입니다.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거나 단점을 지적함으로써 자신을 방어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불안이나 불만이 다른 사람에게 투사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말투로 상대를 톡톡 쏘는 것은 자신의 불안감을 해소하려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과거 경험의 영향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의 경험이나 과거의 트라우마가 사람의 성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그 사람이 과거에 부정적인 환경에 노출되었거나 비판적인 사람들과 자주 접했다면 자연스럽게 그런 태도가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피드백을 자주 받았거나 경쟁적이고 비교적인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 그 방식이 사회적으로 정상적인 상호작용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 사고 습관 때문입니다. 사람이 어떤 성격을 가지게 되는 데에는 반복적인 사고방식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사고는 뇌의 습관적인 경향이 될 수 있는데 이를 부정적 사고 패턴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문제를 먼저 인식하고 그것에 대해 불만을 표현하는 데 익숙해집니다. 잘못된 보상 심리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일시적인 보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말을 통해 다른 사람의 관심을 끌거나 자신이 더 우위에 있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행동이 강화되고 습관화됩니다. 사회적 영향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이 계속해서 비관적인 태도를 보이면 그 사람도 그러한 방식으로 대화를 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예를 들어 부모나 친구들이 항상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말을 한다면 그 사람도 그런 행동을 배우고 따라하게 됩니다. 스트레스와 압박감 때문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는 사람의 마음이 민감해지고 작은 일에도 과도하게 반응합니다. 이로 인해 불평이나 비판적인 태도를 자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이런 잘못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이 자신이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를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쉽게 고칠 수도 없습니다. 성격이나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자신이 부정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할 뿐더러 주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성격을 조금이라도 고치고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의 인식과 노력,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중요합니다. 이런 사람으로부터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방법, 이런 사람과 함께 일을 하거나 생활할 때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려면 몇 가지 전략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과 상대방의 부정적인 태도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아래 몇 가지 방법을 제시해 드릴게요. 1. 감정적 거리 두기. 먼저 감정적 거리 두기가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사람과 대화할 때 그 사람의 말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해요. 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이건 그 사람의 문제지 나와는 관계없어 라는 마음을 갖는 거죠. 예를 들어 누군가가 계속 비판적인 말을 한다면 그 말이 내가 아닌 그 사람의 입장에서 나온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걸 연습하면 점점 더 부정적인 말에 반응하지 않게 되고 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2. 긍정적인 방향으로 대화 유도하기. 두 번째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대화 유도하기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에게 비판적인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럼 해결책은 뭐가 있을까요? 라고 말해보세요. 부정적인 사람은 종종 문제만 지적하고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죠. 그런 상황에서는 의도적으로 해결책을 찾자고 말하면서 대화를 바꾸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점점 더 생산적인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3. 지속적인 자기관리. 세 번째는 자기관리입니다. 부정적인 사람과 계속 대화하다 보면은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을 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 명상, 취미, 활동, 친구들과의 시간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게 필요해요. 또한 충분한 수면과 건강한 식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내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해야 부정적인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아요. 4. 한계를 설정하기. 네 번째는 한계를 설정하기입니다. 부정적인 말이 계속 반복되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한계를 설정해야 해요. 예를 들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결책을 찾자라고 말하거나 부정적인 이야기보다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자고 말하는 겁니다. 자기 감정을 잘 지키면서도 상대방에게도 경계를 분명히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5. 듣기만 하기. 이 다섯 번째는 듣기만 하기입니다. 때로는 그 사람이 계속해서 부정적인 말을 한다고 해도 그냥 듣기만 하세요. 그래, 그런 점도 있을 수 있겠네 라고만 하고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상대방이 계속 불만을 표출하려 할 때 일일이 반응하지 않고 듣는 것만으로도 상황을 악화시키지 않고 피할 수 있어요. 6. 긍정적인 피드백 주기. 여섯 번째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사람도 가끔씩 그 긍정적인 행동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 사람에게 칭찬을 해주세요. 작은 긍정적인 피드백이 그 사람의 태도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 조금 더 의식하게 되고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7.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것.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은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에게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항상 자신의 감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상대방이 부정적인 말을 한다고 해서 내가 그에 맞춰 부정적으로 변하지 않도록 자신을 잘 보호하세요. 자신의 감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내 감정을 관리하면서 차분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핵심입니다. 오늘은 부정적인 사람과 일할 때 스트레스를 덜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이 방법들을 잘 활용하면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완전히 변하지는 않겠지만 최소한 내가 그 사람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다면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어떤 방법이 효과적이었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사랑방 채널 Lovely Lovely TV였습니다.